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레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 파트 투 나가는 날이에요. 예! 어, 저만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자, 일단 파트 투 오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일 강 기억나시죠? 각 파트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 카, 어, 파트의 간단한 소개 및 어, 그 파트별 LC 공식들 소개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파트 투의 LC 공식들 접해보시고 그것들을 사용해서 적용을 해서 우리 연습 문제 간단하게 풀고 나서 파트 원과 투는 오답노트 정리를 하지 않으시면 오늘 틀렸던 것을 다음에 분명히 다시 틀리는 날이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파트 투도 마찬가지로 오답노트 작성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좀 시작을 해보실게요. 일단 파트 투 자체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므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질의응답입니다. 질의응답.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너 클레어 되게 예쁘지? 그지? 했을 때 여러분 지금 주먹 꽉 쥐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다시 클레어 되게 예쁘지? 그지? 했을 때 A, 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B, 아우, 배가 왜 이렇게 고프지? C, 너도 그렇게 생각했구나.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 그녀는 정말 아름답다. 이렇게 나왔을 때 지금 스크린 깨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그랬을 때 C 하면서 찍어주실 수 있는 그렇게 문제를 푸는 것들이 이제 파트 투였어요. 십일 번부터 우리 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총 서른 개의 문제를 푸는 파트였던 거 기억나시죠? 질의응답입니다. 뭐라고 말을 했을 때 A, B, C 보기 세 개까지 들어보시고 가장 알맞는 보기를 하나 골라주면 되는 그런 파트였어요. 일단 어, 중요한 거 첫 번째 우리 LC 공식부터 보시면 일 번 공식인데 더블유에이치 questions라고 되어져 있죠. 여러분 우리 더블유에이치 questions라고 하면 어, 한국말로 하면 의문사 의문문이에요. 의문사 의문문은 말 그대로 이 W라든지 H로 시작을 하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에 해당되는 그런 육하원칙을 묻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왜 얘가 일 번 법칙이냐? 왜냐하면 우리 이렇게 일 번부터, 어, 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총 서른 개의 문제를 푸는데 매달 열두 개에서 열네 개가 더블유에이치 questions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반보다 조금 덜 되긴 하지만 거의 반에 가까운 문제 가 이제 우리 의문사 의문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가 다른 문제들, 다른 의문사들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좀 낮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많이 나오고 난이도도 가장 낮은 아이들을 내가 확 잡을 수 있다라면 나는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블유에이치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더블유에이치 questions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육하원칙을 묻는 질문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yes, no는 무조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클레어 생일이 언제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네.
아니요. 이런 것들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yes, no는 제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얘네들이랑 느낌이 비슷한 아이들이 있으니 얘네들이 바로 okay, sure, of course, of course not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 번씩 읽으실게요. Okay, sure, of course, of course not. 얘네들이 나와도 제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기 화장실이 어디예요? 했을 때 네, 암요. 이런 것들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들렸을 때 바로 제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지금 파트 투 공부한 지 한 삼 분도 안 됐거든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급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가보도록 하실게요. Number eleven. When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A. 어쩌고 저쩌고. B. Yes 어쩌고 저쩌고. C. No 어쩌고 저쩌고. 정답은 A죠. 네, 그렇게 푸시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렇게 yes, no 나오면 제낍니다. Okay, sure, of course, of course not 나와도 제낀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나도에 해당되는 것들은 더블유에이치와는 굉장히 거리가 멀겠죠. 클레어 생일 언제예요? 했을 때 음, 나도 이런 것들이 이상하다는 소리예요. 그러므로 me too, so do I, so am I, neither do I, neither am I. 나도에 해당되는 이런 표현들 한 번씩 읽으실게요. Me too, so do I, so am I, neither do I, neither am I. 한 번 더. Me too, so do I, so am I, neither do I, neither am I. 이런 것들도 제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총 열한 개인데 얘네들을 다 제끼다 보면 남는 아이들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yes, no 나왔을 때 제끼고 okay, sure, of course not 나왔을 때도 제끼고 이런 아이들 나도에 해당되는 나오는 아이들도 제껴버리면 우리 보기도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어, 두 개 금방 제낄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제껴서 소거하시면서 문제 푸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굉장히 중요한 말을 제가 써드렸는데 의문사 의문문은요, 여러분. 혹자들은 파트 투를 풀 때 그런 키워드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더블유에이치는 너무 쉽고 너무 기본적인 아이들이기 때문에 키워드도 잡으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되는 것은 이 더블유에이치랑 동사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더블유에이치랑 동사만 듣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클레어 생일이 언제냐 라고 물었을 때 When's Claire's birthday? 이렇게 물었다라면 내가 알아야 되는 건, 내가 들어야 되는 건 when's. 요거만 들어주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 뒤에가 Claire's birthday가 나오면 어쩔 거고 뭐 요번 주말에 있는 연례 행사면 어쩔 거고 세미나면 어쩔 거예요. 어쨌든 대답은 언제다라고 나와줄 거라는 소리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더블유에이치는 이 더블유에이치 의문사와 동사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동사의 서열을 알아주실 필요가 있어요. 모든 서열부터 정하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일단 서열을 여기다가 적어드릴게요. 동사의 서열은 일반 동사가 가장 높습니다. 일반 동사가 서열 일 위, 뭐 사자급 정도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이, 그 다음이 비동사입니다. 비동사.
비동사가 생각보다 서열이 높은 이인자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뭐 예를 들면 뭐 여우 뭐 이런 거, 여우 여우 얘가 비동사 이인자입니다. 그리고 쭉 내려갔을 때 조동사가 있는데 여러분 조동사는 동사 아닌 거 알고 계시죠? 조동사는 동사를 돕는, 조력하는 애입니다. 저는 클래스 안에서 이 조동사를 왼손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일반 동사의 왼손, 비동사의 왼손. 여러분 독서하시죠? 왼손은 왼손은 모르세요? 왼손은 거들 뿐. 왼손은 거들 뿐. 왼손은 얘를 거들 뿐이지 하나 쓸모없는 약간 하이에나급 되는 어, 똘마니라고 생각해 주셔도 괜찮아요. 얘는 쓸모없는 애입니다. 이해되세요? 동사의 서열을 나누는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더블유에이치의 어, 문제 스타일 세 가지를 알려드리면 일단 첫 번째 더블유에이치가 음? 와우 <laughs> 놀랍네요. 자, 더블유에이치가 나왔는데 그 뒤에 비동사가 비동사가 나올 때가 있어요. 점점 알 수 없게 되네요. 비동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 이 더블유에이치랑 요 나름 서열 높았던 저 이인자 비동사만 들어주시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만 들어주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이 비동사가 is라든지 are이라든지 굉장히 잘 들리게 말을 해주진 않을 겁니다. 어떤 식으로 말을 해줄 거냐면 apostrophe s라든지 apostrophe re로 해서 약간 축약된 버전으로 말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when's, whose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짧게 짧게 말을 해줄 건데 그랬을 때도 when's를 듣고서 나는 그 s를 잡아내면서 내가 들어야 되는 동사는 얘다 라고 맞춰주실 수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해되시죠? 우리 지금 앞으로 더블유에이치 공부하시면서 요 s, r 이렇게 짧은 축약된 버전들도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더블유에이치 나왔을 때 비동사 나오면 s, r 이렇게 축약이 됐을 때도 그곳을 잡아주시면 된다. 이 의문사와 비동사를 잡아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더블유에이치가 나왔는데 그 뒤에 조동사가 있었다라고 칠게요. 여러분 조동사가 있었다는 소리는 그 뒤에 백 퍼센트 주어가 있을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 조동사랑 주어를 싸그리 몽땅 잡아서 날려버리세요. 날려버리면서 여러분들은 시제와 인칭을 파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제 인칭만 파악하시고 그냥 버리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보다는 이 주어 뒤에 숨어져 있는 이 진짜 동사를 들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 진짜 동사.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 저 요거 다 쓰고 나면 어디다가 놔야 돼요? 라고 저한테 물어봤다라고 쳐요. 누가? 선생님, 저 요거 다 쓰고 나면 어디다가 놔야 돼요? 라고 물었을 때 선생님, 저 요거 다 쓰고 나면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 사람이 묻는 사람이 알고 싶은 건 뭐예요? 어디다가 놔? 그게 궁금한 거죠. Where should I put this after I use it? 뒤에 쭉쭉쭉 나가겠지만 나는 두, 뒤에는 들을 것도 없고 where should I 버리고 put Where put, 어디다가 놔. 요걸 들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해되세요? 다시 조동사 주어 나오면 버리시면서 묶어서 잡아서 버리시면서 시제 인지 파악하시고요. 주어 뒤에 숨어있는 요 진짜 동사 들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타일 더블유에이치가 나오는데 그 뒤에 그냥 동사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Who answered the phone this morning? 이라고 나오건 아니면 who brought this book 뭐 이렇게 바로 동사가 더블유에이치 뒤에 바짝 붙어서 나올 때가 있는데 그랬을 때는 뭐 얘랑 얘만 들어주시면 되는 거죠. 우리 더블유에이치랑 동사만 듣기로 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는 겁니다. 다시 동사의 서열, 일반 동사, 비동사가 제일 높고요. 일반 동사가 제일 높고 비동사 이인자, 그리고 마지막 조동사는 왼손, 왼손은 거들 뿐 쓸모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일단 넘어가실게요. 그리고 우리 파트 투 문제를 푸실 때 중요하게 생각해 주셔야 되는 더블유에이치뿐만이 아니고 전반적으로 문제를 푸실 때 늘 신경 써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는 어떤 엘씨, 파트 투의 엘씨 공식을 말씀드리면 일단 유사 발음은 제껴주실 수 있어야 돼요. 이티에스가 질문에서 어떤 어려운 단어를 딱 말했을 때 우리는 순간적으로 멘붕이 찾아오죠. 그랬을 때 질문에서 들렸던 단어가 그대로 다시 들리거나 비슷하게 다시 들리면 우리는 반가워합니다. 그러면서 걔가 정답이겠지 하면서 찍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걔들은 그런 걸 너무 잘 알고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럴 때일수록 제껴주시라는 말씀이에요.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한국에 오셔서 한국어 테스트를 본다라고 생각하신 게 우리가 토익을 보는 그런 느낌일 거예요. 그랬을 때 한국어 테스트를 볼 때 이런 질문이 나올 거라는 거죠. 십일 번 화장실이 어디에 있나요? 가. 화장 잘 먹었네요. 나. 화장실이 새 겁니다. 다. 쭉 가서 왼쪽이요. 하면 외국 사람들의 귀에는 분명 화장이 들렸었기 때문에 분명 가 아니면 나라고 생각하시면서 머리 쥐어뜯고 고민하다가 하나 찍고 틀릴 거라는 말씀이에요. 이해되시죠? 화장실이 어디냐라고 물었을 때 화장실 말씀이십니까? 하면서 말하는 것도 이상해요. 어쨌든 그 말을 다시 넣었다라는 것 자체를 의심스럽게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것 자체가 함정이라고 빨리 알아채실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다시 방금 들렸던, 질문에서 방금 들렸던 단어가 그대로 다시 들린다. 혹은 비슷하게 바뀌어서 다시 들린다. 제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연상오답이라는 게 있는데 얘는 뭐냐면요. 내가 어떤 단어를 딱 듣자마자 바로바로 생각나는 것들이 있죠. 예를 들면 파란색 하면은 바다. 초록색 하면은 음, 초록색 하면 채소, 채소, 그리고 빨간색 하면 뭐 사과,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듣자마자 바로바로 그런 생각나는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넣어서 나를 헷갈리게 만든다. 그랬을 때도 제껴주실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갑툭튀들이 있는데 여러분 혹시 촌스럽게 갑툭튀가 뭔지 모르고 계시는 거 아니시죠? 그렇죠? 과학이 나를 기다려주지 않고 세상이 너무 나를 기다려주지 않고 나만 뒤처지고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어, 네이버 같은 것도 검색도 좀 하시고 이런 신조어 같은 것도 좀 알아주셔야 돼요. 버카충 이런 것도 좀 알아주셔야 되는 거고, 갑툭튀가 뭐냐면요. 여러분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는 것을 갑툭튀라고 부르거든요. 이 he, she, they, it이 정답으로 나왔을 때, 보기에서 나왔을 때 제껴주실 수 있어야지 됩니다. 그 말은 he, she, they, it이 나오면 무조건 제끼느냐 그 말은 아니에요. 질문에서 조금이라도 언급을 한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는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Who is the woman in front of the door? 이렇게 물어봤다고 쳐요. Who is the woman in front of the door? 문 앞에 있는 저 여자 누구니? 했을 때 She is our new secretary. She is my new secretary. 이렇게 나왔으면 어 쟤는 내 새 비서야 했을 때 괜찮다라는 소리죠. 그런 식으로 질문에서 조금 언급을 한 적이 있었을 때는 he, she, they, it이 괜찮은데 질문에서 전혀 언급을 안 했는데 갑자기 he, she, they, it 이렇게 나오면 이 he가 누구고 이 she가 누군지 나는 알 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 들렸을 때 유사 발음 연상오답 갑툭튀 나오면 바로바로 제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계속 말씀드리죠. 파트 일이랑 파트 이는 소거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꾸준하게 풀어주시는 겁니다. 듣자마자 제낄 것인가 세모 처리할 것인가 빨리빨리 결정을 내려주셔야 되는 거고요. 계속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안 하고 표시 안 하고 계시다가는 어, 나머지 보기들한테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모르겠으면 빨리 세모 처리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세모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큰 부담감을 갖지 마시고 빨리 제끼거나 세모 처리를 해서 표시를 해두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문제를 풀어보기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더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올킬 정답들 여기 써져 있죠? 올킬 정답으로 시험장에서 갑이 돼보자. 이 갑도 모르신 거 아니죠? 갑을 관계 뭐 그거잖아요. 그죠? 갑이 돼보자. 이게 뭐냐면요. 올킬 정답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보기에서 나오면 나머지 보기를 싹 죽이고 지가 정답이 되는 그런 아이들을 말을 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올킬 정답들은 모두 다 약간 회피성 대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회피성 대답. 대표적으로 지금 여기 모르겠어, 내가 알기론 아니다, 약간 이런 표현도 있죠. 모르겠다라는 애를 어쩔 수는 없는 거예요. 야, 너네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니? 몰라. 아, 뭔가 이유가 있겠죠. 사연이 있을 거예요. 몰라라고 했을 때 틀렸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야, 우리 워크숍이 언제냐? 몰라. 음, 딴 애한테 물어봐야겠구나 라고 생각이 된다라는 소리예요. 즉 모른다라고 말했을 때 어, 틀리지가 않다라는 거죠. 내가 알고자 했던 정답이 나온 건 아니지만 모른다라고 했을 때 정답이 된다라는 소리예요. 이해되세요? 모르겠어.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아니다. 아닐걸? 뭐 글쎄 아닐걸? 하면서 정확한 대답도 안 해주고 응이라고 하지도 않고 아니라고 하지도 않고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약간 흐리멍텅하게 대답하는 글쎄 아닐 텐데 약간 이런 것들도 정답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일단 대표적으로 I don't know가 있겠죠. 모르겠어, 나 몰라. I don't know. 혹은 I have no idea, I have no clue. 요것도 I don't know랑 똑같은 애니까 모르겠다. 그 다음에 I'm not sure, I'm not certain. 나 잘 모르겠는데 확실하지가 않다. 그리고 not that I know of, not that I'm aware of. I thought 어쩌고 저쩌고 나가면 글쎄 아닐 텐데 내가 알기로는 아닌데 나는 그런 줄 알았는데 하면서 뒤를 설명을 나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시 몰라, 아닐걸 얘네들 대표적인 올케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우리 한 번씩 읽겠습니다. I don't know. I have no idea. I have no clue. I'm not sure. I'm not certain. Not that I know of. Not that I'm aware of. I thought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왔을 때 얘네들 무조건 정답이 될 수 있는 아이고, 그 다음 까먹었다 기억 안 나도 약간 모르겠다랑 비슷하잖아요. 글쎄 나 까먹었어. 기억이 안 나. 음, 잘 모르겠다. 뭐 이런 것들. 그랬을 때 I forgot. I can't remember. 기억이 안 나. 야, 우리 워크샵 주제 뭐야? I can't remember. I forgot. 했을 때 괜찮다는 소리예요. 거의 모르겠다랑 흡사한 스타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모르겠어. 내가 알기로는 아니다. 까먹었어. 기억 안 나. 얘네들 올케 정답들이고요. 몇 가지만 더 보시면 그런 얘기 아직 나 못 들었다. 아니면 내가 아직 결정을 못했다. 라고 나오는 것도 한 어, 모든 올케 정답들의 어떠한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I haven't heard yet. I haven't heard yet. 야, 우리 워크샵 주제가 뭐야? I haven't heard yet. 글쎄, 나 못 들었는데. 모르겠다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그 다음에 nobody told me. 아무도 나한테 말을 안 해줘서 난 몰라. 괜찮아요? 그 다음에 I haven't decided yet. I haven't decided yet. 너 주말에 무슨 영화 볼 거야? I haven't decided yet. 아직 결정 안 했어. 아직 결정 안 났어. 아직은 모른다잖아요. 계속 모른다라는 요런 느낌. It hasn't been decided yet. It hasn't been decided yet. 아직 결정이 안 났어. 그래서 몰라. 아직은 모른다. 약간 요런 표현들 다 올케 정답들이고요. 확인해봐 혹은 확인해봐 줄게. 그리고 너한테 알려줄게. 이런 것들도 괜찮죠. 너네 아빠 생신이 언제니? 내가 확인해볼게. 확인해보고 알려줄게. 우리 엄마한테 물어봐. 약간 요런 표현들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ask, check, talk to, speak to가 그런데요. 한 번씩 읽으실게요. Ask, check, talk to, speak to. 한 번 더. Ask, check, talk to, speak to. 나오면 대표적인 올케 대답 중에 확인해봐, 내가 확인해보고 알려줄게, 혹은 누구랑 얘기해봐, 약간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그때그때 다르다. It depends. It depends. 그때그때 달라. 달라. 그때그때 달라. 했을 때 괜찮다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까먹었다, 기억 안 난다, 그때그때 다르다, 확인해봐야 한다, 아직은 모른다, 결정 안 됐다. 약간 흐리멍텅하게 대답하는, 뭔가 회피하면서 대답하는 그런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올케 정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런 아이들이 들리자마자 바로 정답 처리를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왔다 하면은 무조건 정답인데 내가 외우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그러므로 지금 방금 알려드렸던 그 올케 정답들은 꼭 많이 많이 읽어주셔서 시험장에서 음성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연습 문제를 좀 같이 풀어보도록 하실게요. 우리 일단 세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원래는 삼십 문제죠. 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삼십 문제지만 우리는 십일, 십이, 십삼 이렇게 세 문제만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실게요. 일단 십일 번의 문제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is the annual report?
A. Yes, I reported it yesterday. B. At the annual conference. C. I saw it on Claire's desk.
네, 다시 질문만 들으면서 질문만 들으면서 우리가 들어야 되는 의문사와 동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실게요.
Where is the annual report?
다시.
Where is the annual report?
뒤에 나와 있는 the annual report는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지가 않아요. 나는 더블유에이치랑 동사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Where is the Where is Where is Where is Where is the
끝났죠? 다시. Where is, 어딨나요? 그게 annual report건, 뭐 내 가방이건 네 책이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어딨니? 장소가 궁금한 거죠. 일단 A부터 들어보실게요.
Yes, I reported it yesterday. Yes. Yes, I... Ye- Yes.
Yes, yes, yes 나오는 순간 제껴주실 수 있어야 되겠죠? Where is 장소를 묻는 이 더블유에이치인데 yes 나오자마자 제껴주실 수 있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우리 B 들어보실까요?
At the annual conference.
다시.
At the annual conference.
At the annual conference. At the annual conference. At 하면서 장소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얘는 where에 대한 정답이라고 간주를 할 수가 있고요. 얘는 그렇게 파악을 못 하셨어도 틀려야 되는 거죠. 왜? Annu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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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nual. 유사 발음 용법입니다. 유사 발음으로 바로 제껴주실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해되죠? 방금 들렸던 거 또 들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남은 거 C가 정답이겠네요.
I saw it on Claire's desk.
다시.
I saw it on Claire's desk.
I saw it on Claire's desk. I saw it on Claire's desk. I saw it on Claire's desk. 클레어 데스크에서 봤다. 어딨니? 클레어 데스크에서 봤다. 거기 있더라. 얘가 정답이 되는 거죠. 그렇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유사 발음 나오거나 아니면은 더블유에이치인데 yes, no 나오면 바로바로 제껴주시면 돼요. 자, 우리 십이 번도 들어보도록 하실게요. 십이 번입니다.
When should I send you the email?
다시.
When should I send you the email?
다시.
When should I send you the email?
일단 의문사는 when이었어요. when인데 그 뒤에 뭐가 들리나요, 지금?
When should I send you the email?
Should. 일단 조동사가 들렸다는 소리는 그 뒤에 주어까지 잡아서 함께 날려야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그 뒤에 주어, 뒤에 위치하고 있는 그 진짜 동사를 들어주신 게 맞습니다.
When should I send you? When should I?
그럼 우리 should I를 날릴게요.
When should I send you?
When send.
When should I send?
When send. 언제 보내. 언제 보내. 이게 궁금한 거죠?
When should I send you the email?
When should I, when should I send? When should I, should I 날려서 제껴 주시고 when should I send?
요 when이랑 sent만 들어주시면 됐던 겁니다. 언제 보내? 그랬더니 A가요.
By Thursday. By Thursday.
By Thursday. By Thursday. Thursday까지. When에 대한 정답으로 나쁘지가 않으니까 우리 표시해 두셨다가 일단 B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실게요. B예요.
Give me your email address.
다시.
Give me your email address.
Give me your email address. Give me your email address. 언제 보내야 되냐고 물었습니다. 언제. 시점에 대해서 나비, 대답이 나와야 되는데 email address를 달라고 얘기했어요. 일단 이 이메일이 나왔기 때문에 이 이메일이 나왔다고 생각해서 유사 발음이니까 확 제껴주셨으면 됩니다. 우리 C도 들어보도록 하실게요.
Important data. Important data.
Important data, important data. 그리고 여러분 이거 사람에 따라서 important data, data라고 읽을 수도 있어요. data라고 들리건 data라고 들리건 두 개 다 데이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내가 언제까지 이메일 보내줘야 되니? 라고 했을 때 언제까지 그 이메일을 보내줘야 되니 하니까 왠지 중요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연상오답으로 만들어낸 거죠. Important data 하자마자 시점에 대한 대답은 아니었으니까 제껴주셨으면 됩니다. 자, 우리 십삼 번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실게요. 문제부터 듣겠습니다.
Who answered the phone this morning?
다시.
Who answered the phone this morning?
지금 같은 경우는 뒤에 비동사도 없었고 조동사도 없었어요.
Who answered the phone this morning?
Who answered? Who answered? Answered. Answer죠. 그죠? Who answered the phone this morning? Who answered? 그럼 우리는 요거랑 요거만 들어주시면 되는 거죠. 누가 전화 받았어? 누가 받았냐? 그게 궁금한 거니까요. 일단 A부터 들어보도록 하실게요.
She will answer the phone. She will answer the phone.
She will answer the phone. She will answer the phone. 일단 시제도 안 맞고요. 갑툭튀, he, she, they, it이 나왔으므로 제껴주십니다. 갑자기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내가 그 she가 누군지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B도 들어보시죠.
You should ask Jason. You should ask Jason.
You should ask Jason. You should ask Jason. 여러분, ask, check, talk to, speak to. 우리 아까 읽었던 건 기억나시죠? 다시 ask, check, talk to, speak to. 누구한테 물어봐. 누구한테 확인해봐. 누구랑 얘기해봐. 지가 알면 지가 대답을 해줬겠죠. 지가 모르니까 계속 제이슨한테 물어보라고 떠밀고 있는 겁니다. 회피성 대답, 올킬 정답이구나. 그냥 바로 찍어주시면 돼요. C 듣고 하고 뭐 듣고 자시고 할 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의상 C도 들어보도록 하실게요.
Call me tomorrow.
다시.
Call me tomorrow.
Call me tomorrow. Call me tomorrow. 일단 시제도 안 맞고요. 시제도 안 맞고 phone 나오니까 call 같은 것을 넣었다라고 생각이 가능합니다. phone이랑 call 왠지 연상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런 식으로 우리 앞으로 문제를 풀어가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끝나기 전에 오늘 강 끝나기 전에 오답노트 작성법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지만 파트 일이랑 이는 오답노트 확실하게 꾸준히 해주시는 게 맞는 거예요. 공책 하나 사셔서 반으로 나누셔서 앞에는 파트 일, 뒤에는 파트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시험장에 요거 한 권만 들고 가실 수 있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파트 일은 네 칸으로 나눴었죠. 그렇죠? 파트 이는 그냥 세 칸으로 나누셔서 왼쪽에는 질문을 영어로 써주세요. Who answered the phone this morning? 이런 식으로 영어로 써주시고 누가 아침에 전화 받았냐 한국말로 써주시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정답 표현을 써주시면 됩니다. 파트 이 같은 경우는 틀린 이유까지 쓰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냥 요거랑 요거 질문과 정답을 계속 꾸준히 보시면서 아, 보통 요런 질문에 요런 것들이 계속 정답이 나오는 거구나, 요런 식으로 느낌만 계속 잡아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번 강에서 우리 파트 이의 LC 공식들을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 우리 다음 강부터는 계속 확실하게 이 LC 공식들을 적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가야지 되므로 우리 파트 이의 LC 공식들 완벽하게 암기하셔서 저는 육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class. Bye!